예, 우리 함께 찬송가 이백육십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 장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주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셔서 우리 예수님 안에서 또 성령 하나님의 그 내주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그 구원의 은총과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 은총과 우리 성령님의 우리 안에 계시며 교통하시는 그 모든 은총을 누리며 살게 하시고 그 은총에 합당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팔 장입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조금 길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음, 혹시 이번 주 요절 어, 어, 그 있나요? 예, 예, 예. 같이 이번 주 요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예, 늘 우리 마음대로 마음에 원하는 대로 우리 하나님의 뜻이 일치가 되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고민하지 않아도 예, 늘 하나님의 뜻과 같았으면 좋겠는데 아, 예, 또 어려울 때도 있죠. 음, 예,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늘 기도하길 바랍니다. 자, 오, 오늘 본문 같이 보겠습니다. 십오 절서부터 삼십 절 같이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판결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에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으로 다 금테에 물릴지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보석마다 열두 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땋은 사슬로 흉패 위에 붙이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위 곧 흉패 두 끝에 그 두 고리에 달고 땋은 두 금 사슬로 흉패 두 끝 두 고리에 꿰어 매고 두 땋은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아래 양쪽 가 안쪽 곧 에봇에 닿은 곳에 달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띠 위쪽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패고리와 에봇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 떨어지지 않게 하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아멘. 예, 오늘도 새벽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인사하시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음, 어제 또 밤에 좀 갑자기 더워져서 어, 예, 잘 또 잠을 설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새벽에 나오셔서 반갑습니다. <laughs> 예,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요, 제사장의 옷에 대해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알려주신 한 부분이에요. 그 제사장의 옷 중에 중요한 것이 에봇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예, 그 파랑색으로 그 이렇게 그 밖에다가 이렇게 입는 옷이 있고요. 그 에봇이라는 옷 위에다가 하나님이 그 흉패, 가슴 흉자예요. 가슴에 이렇게 패같이 이렇게 붙여라라고 한 겁니다. 사진으로 보시면은 예, 이런 이제 에봇 위에다가 아, 그 위에 뭐 고리를 달고 뭐 금실로 뭐 연결을 하고 한 게 이제 그 귀퉁이마다 이제 이제 그런 겁니다. 그리고 예, 보석이 열두 개가 있는데 그 보석에 아, 다 열두 지파의 이름을 이제 새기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보석마다 이제 금실로 이렇게 띠를 만들어라라고 한 것들을 아, 실제로 이렇게 생겼는지는, 처음에 이렇게 만드셨는지는 몰라요.
아마도 이럴 것이다 라고 아, 이제 재현을 해본 겁니다. 아, 근데 이 재현한 것도 어, 이, 다 조금씩 좀 달라요. 뭐 꼭 이렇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예, 이런 어, 모양의 그 흉패를 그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그 에봇 그 위에다가 붙였습니다. 그리고 판결 흉패라고 부르는 것은 이 에봇 속에다가, 이 밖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속에 예, 우림과 둠밈을 넣었어요. 이 우림과 둠밈이 하나님의 뜻을 그 여쭤보는 그런 의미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판결 흉패다라고 이름을 붙이신 겁니다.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가로 세로 어, 예, 그 한 두 뼘이라 그랬으니까 어, 그 보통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것을 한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라고 이제 해요. 음, 이게 사람마다 뼘이 다르잖아요. <laughs> 그래서 예, 그 성서에서 쓰는 어떤 이제 기준을 가지고 추측하건대, 예, 이십이, 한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 예, 그게 크진 않지요. 어, 어른 가슴 안에 들어가는 사이즈니까요. 자, 그리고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네모 반듯하게 만들라라고 했는데, 예, 이것은 어, 예, 우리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을 나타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네모 반듯하게 치우치지 않는 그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자, 그리고 그 흉패에 보석을 열두 개를 붙였다 그랬지요. 예, 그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겨서 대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들어갈 때마다 그 열두 지파의 이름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았고요. 그리고 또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을 늘 잊지 않도록 눈에 보이는 이런 상징적인 또 보석을 이름을 새겨서 붙이게 하신 겁니다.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 보석의 특징이 세월이 가도 아, 이게 닳거나 뭐 이게 없어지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늘 그 모양 그대로 어, 남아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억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의미는 예, 성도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보석같이 귀하게 그 이스라엘을 여기셨다라는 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이 판결 흉패는 어, 결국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표한다 그러지요. 어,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가슴에 품으신 것처럼, 보석처럼 여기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 성도들을 보석처럼 여기십니다. 아, 또 그런 표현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나와요. 그래서 이 구약의 대제사장의 그 입는 옷과 판결 흉패 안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성도를 향하신 영원하신 사랑을 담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이제 어 조금 예, 어, 눈여겨봐야 될 게 삼십 절에 그 우림과 둠밈이 나옵니다. 우림과 둠밈. 이 우림은 빛이란 뜻이고요. 둠밈은 완전함이란 뜻이에요. 이건 한번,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우림과 둠밈. 둠밈. 예, 이게 좀 낯선 단어지요. 아, 근데 의미는 정말 좋습니다. 우림과 둠밈, 예, 빛과 어, 완전함. 자, 이것을 대제사장의 흉패 안에 넣어서 가슴에 붙이고 하나님 앞에 어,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 우림과 둠밈이 어떻게 생겼는지 성경 어디에도 모양에 대한 말씀이 없어요. 그래서 음, 또 이 유대인들이 아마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라고 또 추측을 합니다. 바둑알처럼 둥근 돌에 하나는 흰색, 하나는 검정색일 것이다 라고 예, 생각을 해서 예, 어, 그 이제 만들어 봤습니다. 그런데 꼭 이렇게 생겼다는 보장은 <laughs> 없습니다만 아마 아마도 그, 어, 에봇을 입고 그 흉패를 붙이고 그 속에 넣는 거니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너무 크면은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이게 납작하고 그 속에 넣을 수 있게 그 우림이 이제 흰색이고 예, 둠밈이 이제 검정색으로 해서 예, 아마 만들었지 않았을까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그냥 예, 참고용으로 보세요. 꼭 이렇습니다라고 뭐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 우림과 둠밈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데 사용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어, 어떻게 그 응답하시는가, 그 성령이 늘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그 시대는 안 그랬어요. 우리에게는 성령님이 늘 계셔서 기도하면 성령께서 뭔가 알려주셔요. 그런데 이 우림과 둠밈을 사용했던 시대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성령님이 특별한 사람에게 특별한 때만 임하셔요. 늘 계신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데 굉장히 좀 어려웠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에게 특별한 또 은총을 주신 것이 대제사장에게 우림과 둠밈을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어 이제 속죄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뜻을 여쭈어보고 그 다음에 둘 중에 하나를 뽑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알려주십시오. 그래서 예, 우림을 뽑으면 하나님의 뜻이고 오케이, 둠밈을 뽑으면 안 돼 하는 하나님의 어, 아니다라는 의미로 예, 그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 우림과 둠밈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하시는 걸 정말 전적으로 믿어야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여쭤봤는데 어떤 국가적인 중요한 일이 있어서 예, 뭐 개인적인 사소한 일 갖고 사용하지는 않았을 것 같고요. 그런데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믿지 못한다면 아, 이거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게 우림이 나오든 둠밈이 나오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그 순종을 전제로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또 신실하게 응답하실 것에 대한 약속이고요. 너희가 그 우림을 뽑든 둠밈을 뽑든 그것이 너희를 향한 나의 뜻이고 너희를 보호하는 나의 마음이다라는 것이 또 이 우림과 둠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림과 둠밈의 궁극적인 의미는 빛과 완전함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늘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로 하여금 빛이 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완전하게 하셨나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값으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의롭다고 여겨주셨습니다. 이 둠밈의 완전함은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의 의롭다 여기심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 우림과 둠밈이 이제는 예, 대제사장의 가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에게 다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된 것입니다. 성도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의 우림과 둠밈이 되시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 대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여쭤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누구나 예수님을 믿은 성도는 누구든지 나이가 어리든지 또 연세가 많으시든지 다 관계가 없어요. 예, 지혜가 있든 지혜가 없든 그것도 관계가 없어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림과 둠밈이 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알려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시대 그때는 대제사장만이 예, 사용할 수 있는 이 판결 흉패와 우림과 둠밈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모든 성도가 누리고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의 임재하심과 또 우리 안에 함께 계심으로 판결 흉패와 우림과 둠밈의 의미가 모두 성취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 있고 십자가 보혈의 은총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아서 더 이상 예, 뭐 우림과 둠밈이 필요가 없지요. 이미 다 우리에게는 주신 것입니다. 이 은총이 얼마나 특별한 것인지, 얼마나 귀한 것인지 또 이 새벽에 생각하고 감사하고, 이런 놀라운 은총을 구약시대에는 대제사장만이 예, 뭐 항상 하는 것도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특별할 때 어쩌다 하나님께 여쭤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총을 우리는 날마다, 예, 새벽마다 이렇게 누리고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귀한 기도인지, 대제사장들이 예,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어, 여쭤볼 수 있는 그런 예, 자리가 이제는 우리에게 언제든지 새벽만이 아니라 또 언제든지 열려있는 하나님의 은총인 게 아, 너무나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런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시고 또 우리 하나님과 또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신 가운데에 아, 또 기도하는 오늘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판결 흉패와 또 우림과 둠밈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그 은혜 안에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또 인도하심을 분명하게 늘 여쭤보고 알 수 있는 우리 은혜 가운데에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주신 이 은혜로 오늘도 나왔사오니 오늘 새벽에 우리가 주님께 또 기도할 때에 우리의 마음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런 은혜를 우리도 누리지만 아직도 주님께서 찾고 계신 또 잃어버린 양들이 있사오니 이런 은혜에 또 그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전도, 전도와 또 생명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많이 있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은혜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말씀을 생각하시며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들 또 우리 하나님께 함께 아뢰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우리 전도사님들 내일 시험 보시죠. 어, 또 특별히 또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아, 예, 그리고 우리 어, 예, 김요일 권찰님과 최성훈 권찰님도 예, 그 지난주에 그 박사 논문 일 차는 통과를 하셨대요. 근데 이제 그 이 차가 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번 주간에 또 있을 텐데 또 위에서 생각하시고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대제사장만이 누렸던 그런 하나님 앞에서 여쭤보고 응답받는 그런 기도를 이제는 우리 모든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면 누구나 다 우리 하나님께 여쭤볼 수 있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따라 주님 또 병도 고쳐주시고 우리의 가는 길을 열어주시고 사람의 마음을 바꿔주시고 기적을 일으켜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 이 믿음으로 나왔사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